안녕하십니까. 로또 7인방입니다. 로또 1042회 당첨 예상번호에 대한 최종 분석자료 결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또 7인방이 당첨 예상번호 선정해가는 과정은 매번 동일한 절차를 밟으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거기다가 가급적 제 개인적인 생각을 조금 가급적 배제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러저러한 방법을 통해서 크게는 그룹 분석을 통해서 접근을 한다는 거고, 그런 그룹들 중에서 공통되는 부분들을 찾아서 16수를 찾게 되면 이 16수로 소위 말하는 최소 조합표라는 것을 만들어서 16수 중에 3개 이상의 당첨만, 3개 이상의 번호가 당첨이 되면 반드시 그 조합이 포함이 되도록 만든 100개의 조합을 여러분들하고 공유한다. 그리고 이 16개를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번호별 취사 선택에 있어서의 가장 크게 활용하고 있는 것은 각 번호가 갖고 있는 25주 패턴 코드를 500회 기준의 당첨률과 최근 당첨률을 기준으로 최근에 그 당첨률이 좋았나 아니면 많이 그동안 저조돼 있나 저조한가 이런 걸로 번호를 선택하게 되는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시간이 길게 길게 가면 어쨌든 45개 번호는 나온 놈만 또 나오는 게 아니라 일정하게 골고루 나오지 않겠느냐는 대전제 하에서 이런 방법을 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그 내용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이 서로 간의 템포가 다릅니다. 로또가 나오는 번호의 치우침과 우리 사람이 생각하는 어떤 치우침의 속도가 서로 다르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거기서 이렇게 생각했던 대로 결과가 안 나오는 것들이 매번 이제 다수가 있는데, 어쨌든 이제 그런 것을 극복해 보려고 계속 동일한 방법을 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1042회 당첨 예상번호, 이 화면에 보이시는 그림들 중에서 이 노란색 쳐져 있는 부분이 당첨 예상번호고, 그것이 당첨 나온 주간별로 표시해 놓고 그것을 세로로 표시해 놓은 것이 이제 세로의 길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난주로부터 4주 전까지 나왔던 번호, 그거를 우리가 최근 당첨수라고 정하고, 5주에서 13주까지를 단기 미출수, 그리고 그 이상 이전에 당첨이 나왔던 번호는 장기 미출수라고 저희들이 나름대로 카테고리를 정해놨는데, 최근 결과적으로 보면 이번 회차는 최근 당첨수에서 7수, 단기 미출수에서 5수, 그리고 장기 미출수에서 4수를 선택했다. 마음 같아서는 이 단기 미출수 5도 한 둘 정도로 줄이고 이 최근 당첨수를 몰빵을 했으면 좋겠는데, 최근 당첨수의 나름의 면면을 보면 또 뭐 그럴 입장도 아니고 또 단기 미출수의 자료를 보면 꼭 안 될 것만 같지도 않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7개, 5개, 4개라는 표시로 나왔습니다. 뭐 이번 주 차는 어쨌든 장기 미출수는 꼭 나올 거다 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4개나 반타작을 걸었다 보시면 됩니다. 그 옆에 보이는 16수, 이것은 옆에 보이는 그 메인 화면에 그림이 주간별로 돼 있다 보니까 이 번호별 선택이 좀 난해해서 그것을 일련 번호로 표기해 놓은 것이 옆에 있는 16수 되겠습니다. 뭐 이걸 뽑아 놓고 보니까 1에서 15까지는 2수, 그 다음에 16부터 30까지가 11수입니다. 무려 11수. 그리고 그 이상 31번부터 45번까지가 3수. 뭐 어떻게 보면 16에서부터 30까지 번호 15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11개를 썼으니까 거의 이 블록에다가 모든 숫자들을 다 집어넣은 거 아니냐 싶습니다. 그것이 뭐 그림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이 구간별로 볼 때는 이제 이러나 저러나 하여튼 불과 지난주까지만 해도 3블록이 제일 많았습니다. 물론 2블록이 적은지는 꽤 오래되고 뭐 그랬는데 지난 회차에 1블록에서 4개가 나오는 바람에 이제 그것이 역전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는 굳이 망한다고 보면 1블록은 이제 정말로 너무 많이 나왔으니까 쉬어가야 될 것 같고 2블록과 3블록에서는 당첨이 좀 있을 것 같은데 핵심은 2블록이 되지 않겠느냐 뭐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그런 뭐 기조에 맞춰서 저희들이 선택한 개수도 2개, 11개, 3개 되겠습니다. 뭐 지금 와서 이렇게 보니까 2블록이 11개, 즉 11개가 좀 너무 심하지 않았나, 망하는 지름길로 가고 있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기간별로 보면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최근 당첨수와 단기 미출수, 장기 미출수가 있는데 이번 회차는 분명히 최근 당첨수와 장기 미출수에서 출연할 거라고 예상합니다. 그런 그 가정하에 선택한 것이 지금 7개, 5개, 4개.
어떻게 보면 지금 현재 최근 당첨수 7은 적어 보이고 장기 미출수 넷은 뭐 적당하다고 보는데 단기 미출수 5개가 아직도 많아 보입니다. 뭐 여기 좀 더 줄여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5개씩이나 몰고 갑니다. 자, 이제 그것을 그룹별로 형태를 보고 그런 결과가 나온 내용을 그럴싸한지 어떤지 좀 보겠습니다. 자, 최근 당첨수 1주에서 4주까지 보면 뭐니 뭐니 해도 1주차가 지난주 굶었으니까 나올 수 있다고 보고 4주차 많이 굶었습니다. 4주가 굶었고 실제로 이 태생을 보자면 첫째 주에 나와서 못하고 지난 2주 연속으로 좀 한 개씩 놓고 간 이런 상태인데 이제 여기서 과연 이 상태에서 또 이제 이 부분이 좀 고민은 고민입니다. 이 부분이 지난 2주 연속 빼먹어 갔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5주차에 있는 이 수치는 매우 그럴싸하고 그 다음에 있는 6주차는 사실은 그 묵은지로 따지면 더 그럴싸한데 여기에 고민이 있는 겁니다. 4주차는 2주 연속 빼먹었기 때문에 또 나올까? 그러나 4주차에 와서 지나가는 객들의 지금 상황이 계속 헛방을 치고 있어서 이 부분이 조금 애매하고 이 부분이 사실은 이 4주차가 항상 이 모양새입니다. 뒤에도 이렇게 보시면 이런 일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앞에서 빼먹고 들어오기 때문에 4주에서는 오히려 그 태생들 중에서는 빠지지 않는다. 그런 면에서 보면 4주차에 4개 다소 좀 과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 다음에 5주차는 옆에 지금 3칸도 비어있는 터에 지금 2칸을 비워서 세로로 내려왔기 때문에 뭐 이거는 5주차는 뭐 그럴싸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번 회차의 기준은 이 5주차로 넘어가고 있는 단기 미출수들이 아니라 최근 당첨수의 어떤 그 걸림돌이 있다. 뭐 이러다 보니까 원래대로 하면 4주하고 5주가 좀 뒤바뀌었을 법한데 이 태세 때문에, 이 추세 때문에 이 4주차에서 몰빵을 한 이제 이런 상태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밑에 장기 미출수 쪽에서는 보시다시피 둘, 하나, 둘, 다섯으로 되어 있으니까 당연히 5개짜리에서 3개를 선택했다. 그리고 나오기도 최근 당첨 장기 미출수 쪽에서 굉장히 저조하기 때문에 한 번쯤 나오지 않겠나 싶은 그런 생각입니다. 자, 15셀 분류표 봅니다. 우선 3셀 하나도 배정받다 않은 거 뭐 좋아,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주 연속 당첨에 21개까지 누적치가 나왔으니까 꽤 많은 편이고, 뭐 그 밑에도 22개나 나온 거 있으니까 뭐 이거 두 정도 오케이 넘어갑니다. 그리고 12셀 24개 나왔으니까 많이 나온 그룹 중에 하나입니다. 24개가. 그러니까 한 번 정도 빼고 간다. 물론 지난 한 주 쉬긴 했습니다만 뭐 한 주 쉬는 것 갖고는 뭐 길척이 안 될 테니까. 문제는 2주 2셀, 과연 2셀이 지난주에 한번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이런 이유로 과연 하나도 받지 말아야 되는 거냐. 17개인데 누개로. 그 다음에 이제 11셀 역시 17개인데 이게 과연 받지 말아야 되는 거냐. 거기다가 한 칸도 쉬어 있는데. 4억을 친다면 이제 2셀과 11셀 이제 이런 것들이 문제인데, 아마도 그 내린 이유가 그렇게 된 과정이 1셀을 죽이는 과정에서 2셀이 그러니까 1블록의 개수가 이번에는 대세가 아니라고 하는 이유 부분에서 아마 2셀은 그렇게 된 것 같고, 여기 3블록은 나름대로 살릴 건 살려보려고 애를 썼습니다만은 번호별 데이터들이 안 좋아서 아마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제 이 결과는 뭐가 말해주겠죠. 자, 그리고 이제 거기에 가세한 것이 거기에 도움을 줘. 그 앞에서 봤던 그 2셀 4, 5, 6, 4, 5, 6, 7, 8, 9, 10 이런 것들이 죽을 수 있는 배경이 뭐고 하니 바로 이 그룹입니다. 이 그룹에 들어가 있는 6, 7, 8, 9, 10인데 이 그룹은 전체적인 의미로 볼 때 어차피 이게 9개가 있으니까 이 중에서 3개는 무조건 당첨이 안 나올 건데 뭐 그 중에서 고른다면 당연히 이 그룹이 골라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반면에 7그룹은 뭐 좀 애매합니다. 35개니까 44도 살았는데, 근데 35라고 하면 이제 두 번째 정도 되는. 그리고 35에는 오히려 더 강력한 후보가 있습니다. 4그룹. 4그룹 35나 나오고, 이게 지금 2그룹하고 동일하게 지금 4주 연속 당첨을 낸 4그룹이 있는데, 4그룹은 무려 3개를 좀 선택하고 갔습니다. 3개를. 17, 19, 20. 그러면서 동일한 35에 결국은 7그룹은 0. 결국은 이제 태생의 문제 때문에 아마 이번 회차가 2부록이 중심이 되거나 2부록이 더 나와야 되겠다고 하는 부분에 쏠리지 않았으면, 그래서 만일에 2부록과 3부록이 나눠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입장으로 이걸 분산을 적당히 시켰더라면 어쩌면 이건 4그룹과 7그룹이 바뀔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근데 3그룹도 지난주까지만 하더라도 제일 많이 나왔던 그런 상황이라 그 연장선상에서 하여튼 뭔가 이 부분이 찜찜하긴 합니다. 여러분들도 번호 선택해서 한번 좀 고려해 보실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단자리는 6번, 단자리 6번 하나만 제외가 됐습니다. 뭐 누적치로 많이 나온 건 아닌데 무려 그래도 4주 연속이나 당첨이 됐으니까 여기에 있는 1에서부터 10까지의 번호 중에서는 굳이 고른다면 잔자리 6번대는 골라가야 되지 않겠나, 빼버려도 되지 않겠나, 뭐 그렇게 해서 내린 결론들인데, 그런 부분에서 보면 이 그룹이 이렇게 날라갔고, 그러니까 여기 있는 6, 7, 8, 9, 6, 6, 7, 8은 이런 부분하고 중복이 되니까 해당이 되는 것 같은데, 제일 아마 핵심이 6번이 당첨이 안 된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앞뒤로. 근데 4번, 5번은 좀 도매로 넘어간 감이 없지 않아 있다.
이쪽은 이제 선택된 게 없으니까 12, 13, 14도 그럴 수 있고 16, 17, 18 있는 이 부분, 또 그 다음에 옆으로 가 있는 31, 32, 33 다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중에서 32번은 처음부터 죽어서 나왔다. 이 X라고 되어 있는 것들은 이러저런 조건들을 고려를 해서 프로그램상 가능성과 가능성 없는 걸로 구별하는데 아예 가능성이 없다고 그냥 판단하는 것들입니다. 그것이 어떤 이유에서든 물론 지금 표기되어 있는 이런 요소들을 감안해서 표기를 하는 겁니다만은, 그러니까 제가 선택했다기보다는 이 전체적인 판에서 어떤 그 프로그램에 의해서 제외를 일단 시키고 간 그런 번호들인데, 어쩌면 이제 그런 번호에 맞춰서 저도 해석하는 이런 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번 회차는 제외수가 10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거. 그리고 3개, 2개 이상 몰빵을 친 셀을 보면 지금 7셀, 8셀, 그 다음에 9셀, 그리고 10셀. 4개. S셀에 지금 몰빵을 한 이런 결론이 되겠습니다. 이게 뭐 아니면 도가 될 것 같습니다. 1042회는. 자, 그래서 가로 세로의 이 분포가 어떻게 되는지를 좀 보겠습니다. 지난 회차의 결과를 보면 지난 회차에서가 1사분면에 지금 4개가 나왔는데 이번 회차는 어떻게 보면 2사분면이라고 보여요. 이건 이제 두 번째 칸이니까 우리가 2사분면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2사분면에 6개가 다 껴들어갔다. 즉 이래봐도 저래봐도 역삼각형인 것이고 이것은 삼각형으로 보자면 결국은 역삼각형이 많아진다고 하는 부분의 공통수는 항상 2사분면이 되는 것이고 정삼각형에서 많아진다고 하면 공통 부분이 이제 이 아래에 3사분, 4사분면이 될 것인데 그것들을 결국 좌우하는 것은 1과 3에 의해서 좌우가 된다.
그래서 하여튼 지난주에 이러다 보니까 예상했던 번호에서는 7번과 11번 뭐 두 개만 적중을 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냥 평균치, 기대에는 못 미치는 평균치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1042회를 봅니다. 1042회는 우선 좀 나눠놓고 보면 앞에서 말씀드린 이러저런 관계상 뭐 일부러 그런 건 아닙니다. 1사분면에서 2사분면 넘어가고 이번에는 1사분면과 3, 4분면에 나눔을 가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10단위 1 단자리에서 한 수, 그리고 10자리에서 4수, 20번대가 8수, 20번대 그냥 몰빵입니다. 30번대가 하나, 40번대를 두 수 선택했다. 뭐 선택은 일단 그렇게 했습니다. 16수. 그럼 이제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식으로 응용해 가실 거냐 이런 부분인데, 이번 회차도 지난번하고 동일한 방법으로 선택합니다. 이번 회차는 단자리 34570입니다. 34570. 34570이라고 하면 이 추가되고 있는 34570 일단 4주차는 다 해당됩니다. 34570이. 뭐 이런 건데, 이런 선에서 셀하고 마저 떨어지는 부분들을 지금 이제 영화 찾아보게 되면 뭐 이렇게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이제 이 접합되는 부분들이 결국은 여기 나와 있는 이 갈매기 표시한 부분들이 다 해당되는데 이걸 다 갖고 갈 수는 없는 거고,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고정수는 주간별의 상황도 좀 고려해 볼 때 이 구간에 있는 숫자에 몰빵을 한다는 의미로 23, 24, 27을 고정수로 놓고 가시고 나머지 선택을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23, 24, 27번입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의 배분율은 최근 당첨수와 단기 미출수, 장기 미출수의 배분율은 3대 1대 2. 조금 모험적으로 베팅을 하면 4대 0대 2 정도로 분배를 하셔서 조합을 만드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참고적으로 여기 나와 있는 100개의 최소 조합표, 16개로 만들어지는 최소 조합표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 이것도 저것도 아니신 부분은 연락처를 남겨주시면서 댓글 무료조합 신청하시면 제가 금요일 저녁이나 일요일날, 토요일날 아침에 카톡으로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1042회 당첨 예상번호 16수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각각의 데이터 참조하셔서 여러분 나름대로 좋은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